자, 오늘은 코스모 리그 2라운드 리프레시 한국과 나비 일본의 한일전입니다. 리프레시 한국 선제 공격인데 발트라 조합 아이스가 9개나 있습니다. 힐마법이 하나밖에 없어요.
감기 한창이시는데 힘내십시오.
네, 3시 12시에 지금 발트라 조금 넣어주고 센터 쪽으로 다 들어갑니다. 중간중간에 재채기를 할 수도 있으니까 이어폰 끼고 들으시는 분들 조심하시고요. 자, 분노 깔고 지금 힐책이죠. 힐책. 만렙입니다. 만렙. 배틀 드릴로 갑니다. 뭐 통나무 발사기 굴리는 것보다 지금은 배틀 드릴이 더 좋긴 하죠. 여기서 무적을 써가지고 체력을 채웁니다. 독 깔아주고, 그래서 반대쪽에 있는 투석기 안 날라갔어. 그럼 로챔도 투입이 돼가지고 같이 가고 있습니다. 발키리 아직 3마리 안 넣었고 아이스가 많기 때문에 아끼면 안 됩니다. 여기서 이거 리코셰랑 모놀리스도 올리고 계속 올리면서 가야 됩니다. 나중에 아이스 남으면은 의미가 없거든요. 아꼈다가는 똥되기 때문에 똥은 걸음이라도 쓸 수 있지. 이거는 쓸데가 없거든요. 자, 리코셰 올려주는 거 좋습니다. 바바킹 이제 무적버그 써가지고 벽 치면서 투석기 정리하면 좋겠네요. 아주 좋다. 자, 이제 로챔 스킬 쓰고, 그리고 퀸이 리코셰를 잡아줬어. 아직 투명을 할 수 있는 스피릿폭스가 살아있기 때문에 퀸이 죽었지만 또 투명이 되는 로챔, 스피릿폭스 살았다. 대폭! 살았다, 살았다. 자, 이러면은 뭐 석궁까지 정리되면서 시간도 많기 때문에 요거는 완파 될 것 같네. 아, 좋습니다. 한일전 첫 번째 공격이었는데 한국이 한 개 차이로 앞서 나갑니다. 자, 이제 나비 일본의 첫 번째 공격입니다. 퀸일 슈호호 조합. 슈호호 조합은 피카 선수가 잘 안 쓰는데. 자, 그리고 화염투척기. 오, 내전탑한테 오지게 많이 맞았어. 이거 벌써 빨피야. 야, 내전탑 이거 함정 위치 오졌다. 어? 내전탑, 내전밭에 지금 화투가 당했어. 그리고 바바킹 볼로 넣어서 정리합니다. 아츠퀸도 넣어주고요. 이거는 뭐 퀸으로 당연히 석궁 정리하러 가는 거고, 바바킹은 아처 타워가 날아가면, 요 마법사 타워 쪽으로 갔으면 완전 개이득인데, 일단은 원하는 방향대로 갑니다. 퀸도 원하는 방향대로 가고 스킬 써주고, 힐러 4마리를 이제 넣어서 퀸 체력을 채워주지 않을까 싶네요. 넣어주고 화투가 벌써 터졌어. 원래 화투가 요 멀티아츠 타워 정리하고 벽을 열어놨어요. 그래야 퀸이 아주 이쁘게 들어가는 건데 화투가 내전탑에 당해가지고 내전탑 위치 오졌다. 자, 바바킹은 홀 깨우고 피닉스가 홀 깨웠다. 라바 잡고 슈벌 잡고 뭐 어쨌든 간에 들어가주지 않을까 싶네요. 멀티방으로 분노 깔아주고요. 그리고 슈퍼 호그랑 <coughs> 호그 들어갑니다. 자, 퀸은 멀티방에 들어갔고 힐 체크으로 갑니다. 힐 체크. 홀 반대로 가네. 화염 투척기가 초반에 좀 맞았다고 해도 별로 한 게 없다고 해도 16홀은 한두 번 실수해도 완파할 수 있기 때문에 아직 마법 많거든요. 자, 여기서 모놀리스 홀 올리고 퀸은 클랜성을 잡고 벽을 치겠죠. 아무래도 로챔으로 홀 잡아야겠네. 자, 분노 아이스. 투명 마법 타워가 지금 다 충전됐거든? 충전되기 전에 정리할라나? 와, 충전되기 전에 정리했어. 자, 이러면 홀 정리할 수 있고 로챔은 홀 폭 때문에 안 맞았다. 자, 스킬 써주고 투명으로 또 가려줍니다. 스피릿폭스가 죽어가지고 투명으로 가려준다고 하면은 지금 워든 뒤에서 꼬챙이질 하고 있거든요. 그러면은 리코시 대포까지 다 잡을 것 같다. 아처퀸도 이제 벽치고 치유사 인형 지금 스킬 써가지고 소환하고요. 바바리안이라던가 뭐 벌룬이라던가 호그라이더 남겨놨어. 여기까지 왔는데도 남겨놨어. 그리고 이제 다 넣어서 정리를 하는데, 자, 이거 시간 될까요? 집합소 2개, 2개, 99% 이별. 한국 두 번째 공격 번개라벌입니다. 몸살은 이제 갔는데 목이 갔어요. 같이 갔어. 몸살은 없어. 자, 얼굴 몸빵 벌룬 넣어서 마법사 타워 헤드헌터로 로침도 잡습니다. 일단 잡았네. 그리고 화투를 넣어주는데 아처는 지금 해골 트랩 정리 좋아요. 오, 이러면은 여기 있는 투석기라던가 멀티, 오, 내전탑 있네. 자, 그리고 6번기 LG진 지금 나누어 사용해가지고 폭탄 타워 2개랑 임페 모놀리스 잡았습니다. 자, 리코셰랑 여기 있는 투석기 라인 정리할 수 있고, 자, 이제 한시 쪽에 퀸 들어갑니다. 클랜성이 아직 안 나왔단 말이지.
퀸이 어디로 갈지 지금 장인의 집도 있어가지고 오른쪽으로 빠질 것 같은데 오른쪽으로 간다. 그리고 박격포가 일단은 공격을 안 하는데 저기 투석기부터 때려야 되는데. 자, 독마법 깔아서 클랜성 잡는데 다행히 얼굴이야. 쉽게 잡을 수 있어. 그리고 4시 벽을 열어서 또 다른 투석기방으로 바바킹을 넣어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행인 거는 화염투척기가 투석기를 공격하고 있어. 좋아. 그리고 해골 마법 어그로에 바바킹 들어갑니다. 바바킹 체력 오지게 많이 깎였다. 그냥 스킬 쓰는 게 좋아 보이기도 한데 스킬 쓰고 헤드헌터도 넣어줍니다. 로얄 챔피언도 같이 넣어주고요. 지금 이제 시간이 없기 때문에 랍을 돌려야 되거든요. 시간 없어 지금. 자, 이제 벌룬 조금씩 넣어주는데, 자, 이제 랍을 돌아갑니다. 그럼 다행인 거는 퀸이 아직 스킬이 안 빠지고 살아있다는 점. 정리 유닛이 뭐 미니옹이라든가 넬름이가 있다는 거. 미니옹이랑 넬름이랑 똑같은 거 아니야? 어쨌든 미니언도 있고, 슈퍼 벌룬이 화투에서 쏟아져 나오면서 12시 대공포까지는 정리해줄 것 같고, 홀 쪽에서 무적을 써서 생명의 보석입니다. 센터 쪽만 잘 정리하면 됩니다. 독마법 타워 올려주고요. 로챔하고 벌룬이 같이 가고 있어. 벌룬이 체력이 좀 깎이고 있는데 그래도 싱글 임페기 때문에, 오, 야, 다 정리했다. 완파다. 야, 퀸이 저기 중간에 죽었으면 시간 부족 걸릴 수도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끝까지 살아서 도와주네요. 자, 이렇게 되면 완파 개수 2개 차이로 앞서 나갑니다. 일본 두 번째 공격, 번개 슈호호 조합. 오늘 슈호호 컨셉을 잡았나 얘네들이 다 슈호를 들고 있네. 자, 임페석궁 분노마법 다 잡았고요. 9시에 바바킹 자이언트 몸빵 아처 넣어줍니다. 홀 잡으러 가는 거겠죠. 올골도 넣어주고요. 아처퀸을 대포 쪽으로 넣어줄라나? 그러네요. 아처퀸은 지금 슈퍼 울브가 아니고 울프 5개 있습니다. 저 울프 5개를 활용해서 여기 벽을 까지 않을까. 여기 벽을 까가지고 투석기방 정리하겠다는 것 같은데. 자이언트 3마리 가지고 왔거든. 올골도 아직 한 마리 있고. 자, 바바킹은 지금 뭐 자이언트 건틀릿이니까 스킬 쓰면 뭐 홀은 잡아줄 겁니다. 클랜성 유닛까지 끄집어내주겠네요. 자, 이제 자이언트 울프 한 마리 넣어서 체크하고 나머지 울프 벽 열어줍니다. 오! 벽 안 열렸다. 와, 이 벽 딸피인데 안 열렸다. 자, 그리고 로챔 법사 넣어주고요. 자, 일단 클랜성에서 일렉트로 타이탄하고 아처가 나오니까 퀸 스킬 써버리고 슈퍼 호그 핵 넣어줍니다. 3시 쪽에 시즈 올려줘.
근데 뭐 퀸이 벽이 안 열렸지만 로챔이 다 잡았어. 근데 이게 되나? 자, 독수리 타워 올리고요. 자, 분노 깔아줍니다. 무적고 지금 들어갔네요. 생명의 보석으로 갑니다. 그리고 호그라이더 자이언트 몸빵 돼가지고 가는데 6시에 또 내전탑 있네. 오늘 리프레시 분들이, 한국 분들이 사이드에 여기 지금 여기도 대폭이 있어. 이거 시운 넣자마자 설마 대폭 맞았나요? 나 못 봤네. 근데 그게 문제가 아닙니다. 대폭을 맞든 변태내전을 심어놓든 벽이 안 뚫리든. 보고 왜 이렇게 많냐? <laughs> 오늘 카즈마 좀 친해. 자, 완파 들고 오면 상계차로 따라갑니다. 자, 6시에 화염투척기 들어갔고 일단 그냥 있습니다. 바바리안으로 체크하고 노렸죠. 그리고 12시에 발트라마, 3시에 발트라마. 그러면 2시 쪽으로 다 들어가겠네요. 아까 가운데 홀이라서 통발 안 굴리고 배틀 드릴로 갔는데 이번에는 화투를 활용합니다. 자, 힐 마법으로 버티고 모놀리스 얼리고. 워든 힐챙 왔네. 근데 지금 바바킹이 위로 빠졌거든. 이러면 자이언트 건틀릿 무적 버그를 못 쓰는데. 일단 힐 마법으로 버티면서 리코시 한번 얼리고 바바킹이 저쪽으로 합류를 해주면 좋겠는데 이 바바킹 돗자리가 정리돼버리면 왼쪽 벽 치러 갈 것 같거든. 뚫렸다. 오, 뚫렸다, 뚫렸다. 자, 이러면 무적 버그 가능. 자, 분노 깔아서 홀 정리하러 갑니다. 자, 한번 얼리고. 아, 조금 아이스가 위로 갔으면 리코시까지 얼릴 수 있는 거 아니야? 자, 바바킹은 그냥 스킬을 써야 될 것 같은데요. 아, 스킬 써야 되는데. 자, 스킬 써서 벽 치면서 퀸 석궁 잡고 로챔도 들어갔습니다. 일단 센터 라인은 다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은데 트리라이더가 없고 아직 석궁 라인이 너무 아플 것 같거든. 아이스가 한 개 있고 해골이 한 개 있긴 한데 예티 이거 일단 있고. 자, 해골 마법 써주면서 예티 터지고 예티 마이트가 같이 공격. 석궁 잡았고. 자, 멀티아처 타워를 좀, 아, 이거 그래도 될 것 같은데? 뭐 없어. 모든 석상밖에 없어. 그리고 스피릿폭스 투명이 되기 때문에 스킬을 써버리고 일단 위로 갔다가 워든 석상 쪽으로 가면, 그리고 퀸 스킬을 지금 쓰지 말고, 잠깐만, 썼는데? 벽 치고 나갔는데? 잠깐만, 퀸아, 너 벽 치고 밑, 근데 밑에도 벽 막혀있구나. 그럼 퀸 또 벽 치겠다. 근데 시간이 많아서 되겠다. 그리고 퀸이 소환한 힐러를 로챔이 넘겨받아가지고 체력이 오히려 지금 풀 됐어. 오, 오늘 한국 좋은데? 리프레시 좋은데? 304만. 야, 이 나비 오늘 이 조합 다 쓰네. 나비 세 번째 공격인데 또 이거 들고 왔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 트랩 위치가 <laughs> 지금 6시에 폭탄 나왔지. 자, 어쨌든 퀸 들어갔고 대폭! 내전탑! 야, 오늘 리프레시 미쳤는데? 아니, 지금 나비가 뭘 하기만 하면은 내전탑이나 계속 올라와, 대폭. 그래서 맞았어, 지금 또. 파토가 좀 맞았는데 일단 대처는 성공을 했습니다. 근데 자꾸 귀찮게 굴어, 지금. 이렇게 자꾸 귀찮게 굴면은 빡시거든요? <laughs> 어? 물론 이것도 이제 극복이 가능한 부분일 수 있겠지만 심리적으로 흔들 수 있어. 재채기 나올 것 같다. <coughs> 아이고. 자, 퀸홀 쪽. 근데 투명 마법타 못 올렸어, 지금. 자, 투명으로 가려주고. 야, 이거 지금 가쿠 멘탈 나갔다. 자, 홀 한번 올리고. 아, 아이스 하운드가 홀 제거되기 전에 타겟팅 돼야 되는데. 아, 오래 끌려야 되네. 아, 참, 힐러 안 날라간다. 자, 이러면 아직 몰라. 자, 그리고 화염 추적기는 이제 터졌습니다. 슈퍼미니언이 로챔 잡아주고. 자, 모놀리스가 퀸 때리고 있죠? 그리고 이제 슈퍼호그랑 로챔, 준식이 들어갑니다. 준식이 들어갔다는 거는 힐책이네요. 분노 2개 남아있어. 자, 퀸 스킬 일단은 쓰고 무적 써서 체력 채웁니다. 모놀리스 리코셰는 퀸이 잡아줄 것 같고, 슈퍼미니언이 밑에 있는 리코시 잡아줬고요. 퀸 쪽에 분노 하나 더. 여기가 헬이긴 한데, 슈퍼호그 다 죽었다. 근데 로챔이 아직 살아있어. 로챔 쪽에 분노 깔아줍니다. 그리고 호그라이더는 바깥쪽 방타 정리. 아이, 되겠다. 로챔 스킬 있다.
야, 사이드에 오늘 뭐 화투를 넣든 시운을 넣든 사이드 라인에 내전탑이라 대폭 이런 거 약간 나비를 매기려고 준비하신 것 같은데 다 성공은 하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302만 들고 옵니다. 자, 도둑 고블린 아쳐 넣어서 3시 위에랑 밑에 정리합니다. 내전탑 해골 트랩 나왔네. 그리고 12시에 퀸 넣어줬어요. 근데 지금 힐러를 너무 왼쪽으로 넣은 게 아닌가 싶은데 월부가 들어가긴 하는데, 오, 저기 벽을 뚫어주는 거 좋다. 그나마 다행이다. 이거는 이제 힐러를 조금 더 오른쪽으로 꺾어 넣어줘야 되는 게 아닌가 싶은데, 그래도 일단 벽이 열려서 퀸이 빨리 잡아주긴 할 텐데 역시 맞습니다. 한번 올려주고 임페까지 잡아라. 다행히 퀸 지금 분노받고 있지. 와, 게이드. 자, 잡아내고 투명 발동. 오, 좋다 좋다. 어쨌든 홀방어만 들어가면 돼. 일단 괜찮은데? 다시 들어가고 이제 바바킹 배틀드릴 넣어주고 트리라이더 들어갑니다. 균식이 넣었다는 거는 힐책이네요. 좋은데? 마법도 아직 많고 넉넉하고 해골 마법 모놀리스 쪽에 하나. 여기서 이제 무적을 쓰는 게 트리라이더가 죽는 것보다 나을 것 같은데, 그쵸? 그리고 퀸 스킬 써가지고 멀티아트 타워랑 리코시 데프 잡습니다. 퀸 투명 미리 깔아주고 바바킹 사이드 쪽에서 지금 커져가지고 헤더헌터와 함께 바바킹 잡으면 되겠다. 센터 쪽에 분노 한 번 더. 퀸은 이제 위로 빠져나가면 돼. 그렇지. 투석기 얼리고. 오, 좋다 좋다 좋다. 자, 여기서 투석기랑 로챔 얼리면 퀸이 투석기랑 로챔을 잡아줄 수 있고, 로챔이 독수리 타워 잡아주고, 센터에 지금 발키리 좀 있거든? 배틀드릴 안에서 발키리 5마리 나온 것 같은데 8, 5, 40 6마리까지 가능한가? 뭐 어쨌든 이것도 완파입니다. 야, 오늘 리프레시 미쳤다. 오늘 한국 미쳤다. 자, 로챔 스킬 써가지고 완파 들고 옵니다. 1분이나 남았어. 1분. 자, 다시 완파 개수 2개 차입니다. 좋은데? 일본 네 번째 공격 번개라벌입니다. 6번 결지진 석궁 임페 또 뭐 하나 잡았는데 뭔지 모르겠네. 자, 그리고 이제 용파타입니다. 아처로 지금 대장간 정리하는 거 보니까 12시 쪽으로 퀸을 보내주겠다는 건데, 저장고 잡고 위로 가겠죠. 월부로 벽 뚫어주고요. 얼고라고 벽 한 번 더 뚫을 생각인가? 월부 하나 더 있네. 바바킹 넣어줍니다. 아, 아처퀸 잡았습니까? 오케이. 넬름이로 라인 정리.
바바킹 스킬 자이언트 건틀릿 만렙 찍어놨네요. 자, 투명마법 타워도 발동되네. 로얄 챔피언도 9시에 넣어주고, 퀸 스킬 빠졌고, 어차피 비행선으로 홀 잡는 설계라서. 자, 사이드에 또 레전드 박아두셨네. 자, 3시 쪽으로 라벌 돌아갑니다. 야, 이거는 신기한 게 대공포가 다 바깥쪽에 완전 끝까지 나와있네. 이런 걸 라벌 돌리기가 쉽지는 않거든. 자, 이제 비행선 무적 써가지고 홀 잡으러 갑니다. 홀 쪽에 분노 깔아주겠네요. 예티 나오나? 예티 나왔다. 홀 잡아냈고, 해골 마법 싱글 쪽 오그로 써가지고 로챔이 싱글을 잡고 헤드헌터로 바바킹까지 정리하면, 근데 지금 싱글이 투명, 그리고 라바랑 벌룬 너무 많다. 역시 쉽게 놔주질 않습니다. 나비란 클랜은, 나비란 팀은 쉽게 놔주지 않습니다. 끝까지 물고 늘어집니다. 완파 들고 오면서 다시 완파 개수 한 개 차이로 따라옵니다. 이러면 끝까지 가봐야 됩니다. 투석기 분노마법 타워인가? 센터 임페인가? 임페네요. 임페. 분노마법 타워랑 임페를 잡았습니다. 방출기 하나랑, 그리고 3시 쪽에 아처 투입, 8시에 도둑고블린 투입, 바바킹 투입, 멜르미 투입, 슈퍼월브 2개 있습니다. 벽 뚫어주고 아처퀸 투입. 여기서 이제 투석기방 열어가지고 홀은 나중에 비행선으로 잡는 거고 투석기까지 정리하겠다는 생각. 들어가 주겠다. 근데 지상석궁에 아처퀸 때린다. 근데 괜찮아. 버틸 수 있어. 바바킹 다시 오른쪽으로 와. 그렇지. 스킬 쓰고 앞장서. 클랜송도 나올 거야. 아처퀸도 잡아줘라. 아처퀸. 아처퀸 어그로 먼저 끌려라. 그렇지, 그렇지. 그럼 이제 바바킹이 아처퀸 잡아주면 로챔이 3시 방타 다 정리할 수 있고, 모놀리스 앞에 해골 마법 가지고 온 거 써야 됩니다. 그쵸? 조금 빨리 쓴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어차피 라벌도 같이 돌리는 거라서 미리 써줘도 상관없어. 멀티임페가 해골을 다 잡긴 하네. 자, 여기서 바로 무적을 써서 비행선 보냅니다. 홀 쪽에 분노도 깔아줘야 돼요. 홀 쪽에 분노 깔았고, 로챔이 폭탄 타워 잡고 멀티임페 잡아야 돼. 자, 예티가 홀하고 독수리 타워까지 잡아줬습니다. 자, 투석기 얼리고 추가 라벌 투입. 투석기 한 번 더 올려야 되겠다. 한 번 더 올리고 로챔 스킬을 쓰고. 오, 야, 스피릿폭스 뒤에 살아있어. 아, 제발, 제발. 다 왔는데. 아, 바바킹놈. 자, 오, 다시 투명됐어. 임페 잡았고. 오, 됐다. 끝났다. 야, 오늘 리프레시 미쳤네. 진짜 미쳤다. 5051. 오람파.
세계 챔피언을 상대로 오란파. 자, 이제 이렇게 되면 승리 확정입니다. 일본 마지막 공격. 이거는 그냥 라벌이네요. 자, 워든을 원해? 워든이요? 라벌인데 지상 워든으로 투입을 했습니다. 그럼 비행선 넣고, 아니네. 맞네. 비행선 헤드헌터 바바킹까지 넣어서 무적 쓰고, 바바킹이 워든 땡겨서 갑니다. 아처퀸도 투입해줬고, 헤드헌터는 아처퀸을 잡았고, 슈미 복제를 쓰는구나. 자, 포니 트랩 홀 쪽에 나오긴 했는데 정리하는 데는 문제가 없어 보이네. 모노리스랑 임페 다 잡아줄 것 같고, 월브 하나 넣어가지고 벽 뚫어줍니다. 슈미가 살아가지고 더 정리해주고 있다. 그리고 이제 트리라이더 두 마리 넣어주고 로얄 챔피언도 넣어줍니다. 얘는 뭐 그냥 영웅으로 일단 다 끝내겠다는 거야. 워든은 이제 죽겠다. 워든 죽었고. 야, 여기 분노 마법 더 미리 발동돼 있어. 해골 마법으로 멀티임페한테 해골 마법이 안 맞도록 써주는 센스가 좋았구만. 자, 헤드헌터 넣어주고 벌룬도 넣어줍니다. 투석기 한번 얼려서 로챔도 잡고 이제 라벌 돌아갑니다. 여기서 이제 멀티임페를 한번 얼리겠죠. 신속을 받은 벌룬이 멀티임페 한방 컷 내고, 이게 방타를 한방 컷 내느냐 못 내느냐도 크기 때문에 라벌 돌릴 때 안쪽에 있는 멀티임페를 한방 컷 내기 위해선 바깥쪽에 있는 방타도 한방 컷 내는 벌룬을 넣어준과 동시에 임페도 한방 컷 낼 수 있는 벌룬 개체수를 넣어준 게 좋겠죠 지금. 자, 지금 방금 빨콩이 엄청 많이 올라오긴 했는데 아직도 벌룬이 많아. 그래서 이거는 완파입니다. 하여튼 요상하게 머리 쓰는 거는 엄청 잘하는 클라우스. 근데 아주 잘했는데 오늘은 우리가 이겼어. 나비가 504완 단 1% 지금 부족했기 때문에 99조 1% 차이로 한국이 일본을 꺾었습니다. 시간도 똑같아. 와, 미쳤다 이거. 2분 22초다.